경남 남해군 낚시협회가 주관하고 남해군 주식회사 바낙스, 남해군 수협, 남해동부어선 자율어업 공동체가 공동 후원하는 제십칠 회 보물섬 남해군수배 바낙스컵 전국바다낚시대회가 오는 시월 이십육일 오전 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남해군 미조면 도서 갯바위 일원에서 개최된다. 이번 대회는 전국의 낚시동호인 삼백여 명이 참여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바다낚시 행사로 남해의 청정한 해양환경을 널리 알리고 건전한 낚시문화 정착을 위한 해양레저 교류의 장으로 마련됐다. 참가자들은 남해군 수협 활어위판장 앞에서 오전 두 시 집결 선수 등록을 마친 후 추첨을 통해 지정된 포인트로 이동해 경기를 치른다. 대상 어종은 남해군의 군어인 감성돔이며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어종의 합산 중량으로 순위가 결정된다. 우승자에게는 상금 이천만 원과 트로피가 수여되며 준우승, 최대어상, 잡어대상, 환경보호상, 부부참가상, 최연장자상, 최연소자상, 원거리상, 행운상 등 다양한 부문에 대한 시상과 행운권 추첨도 진행될 예정이다. 참가자 전원에게는 기념모자 등 기념품과 조 중식이 제공되며 참가비는 일 인 이십만 원이다. 참가를 희망하는 낚시인은 대회 전까지 남해군 낚시협회로 전화 신청하면 된다. 정봉원 남해군 낚시협회장은 보물섬 남해군수배 전국바다낚시대회는 전국의 낚시인들이 남해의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즐기며 교류하는 뜻깊은 행사다라며 이번 대회가 낚시문화의 건전한 발전과 남해 해양관광 활성화의 보탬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